사순절 기차 만들기. 먼저 테이프, 풀, 활동지를 준비해주세요. 모양대로 공과를 잘 뜯어주세요. 이렇게 한 손으로 누르면서 한 손으로 뜯어주세요. 기차도 꾹꾹 누르면서 한 손으로 뜯어주세요. 찢어지면 테이프로 붙이면 되니까 솔솔솔솔 기차도 잘 뜯어주세요. 짜잔! 이렇게 기차를 다 뜯었어요. 다 뜯었으면 테이프로 기차를 이렇게 붙여서 이어서 붙여주세요. 짜잔! 기차가 길어졌어요. 그리고 사순절 그림도 이렇게 한 개씩 뜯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사순절 첫째 주 그림은 첫 번째 기차에 이렇게 꾹 붙여주고, 사순절 둘째 주 그림은 두 번째 기차에 꾹, 셋째 주 그림은 셋째 주 기차에 꾹, 네 번째 기차도 꾹, 다섯 번째 기차도 꾹, 그리고 고난주간도 꾹 이렇게 그림을 잘 붙여주세요. 짜잔! 와! 멋진 사순절 기차가 완성되었어요. 짜잔! 뒤편에 보면 사순절 주간에 따른 기도가 쓰여 있어요. 기차 속 말씀과 기도로 우리 모두 거룩한 사순절을 지켜요. 참 잘했어요. 안녕.